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이죠. 앞에서 시장 상황과 코스피 시총 9위까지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영상에 중요한 얘기들이 있으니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시총 37위 삼성전기까지 볼 거고요. 다 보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조금이라도 언급을 했거나 코멘트가 가능한 종목만 보는 겁니다. 삼성생명, HMM, LG생활건강 이런 거는 산업 섹터도 종목도 제가 관심이 없어서 제가 알만한 종목들만 볼 거기 때문에 중간에 빠지는 것이 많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좋아요 1000개를 만들어 주신다면 이어서 다른 종목들 리뷰 릴레이를 이어가겠습니다. 좋아요를 빨리 눌러주셔야 다음 영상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출발! 기아를 봅시다. 김떡상이 채널의 주력주로 밀고 싶었지만 모두가 원하지 않아서 김떡상 지혼자 주력주로 남은 종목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목이 다 고꾸라졌지만 얘는 횡보예요. 혼자 버티는 것이 얘도 제정신 아니죠? 7만원 중반을 바닥으로 8만원 후반을 상단으로 하는 중장기 박스권 흐름입니다. 결국엔 박스권 상단을 뚫어내겠지만 얘도 강성 귀족 노조가 한 번씩 행패를 부리니 박스권 상단에서는 노조가 행패를 부리던지 말던지 신경 쓰지 않도록 비중을 정비하고요. 마음 편한 물량으로 끝장을 보면 되고요. 박스권 하단은 당연히 비중 확대 구간이고요. 펀더멘탈만 보면 10만원을 당연히 넘어야 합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지금 6만원대에 있잖아요. 지금 시장이 이런 시장입니다. 카카오 같은 절대로 망할 수 없는 성장성도 좋은 대한민국 대표 종목도 반토막 이상이 나는 시장인데 자기 종목이 반토막 났다고 징징대는 것은 아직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겁니다. 지금 반토막 난 종목이 얼마나 많은지 셀 수가 없어요. 미국엔 10분의 1토막 종목도 엄청 많습니다. 반토막이면 양호한 거죠. 카카오도 이제는 매수죠. 하락이 멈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분할 매수고요. 경기 침체로 내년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통화 정책의 변화가 생기면 대표 성장주이기 때문에 12만원대 13만원 라인을 볼 수 있지만 아직 논하기엔 너무 이르고요. 아직은 여전히 시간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평단에 여유가 있거나 비중이 과도하면 10만원대에서는 시장 트렌드를 체크해보고 비중을 정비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 성장주이기 때문에 올해와 내년 내후년까지도 확실한 실적 성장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얘는 제가 요즘 추적을 안 했는데 저도 궁금하니 그냥 조만간 자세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떡상을 도용한 리딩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김떡상의 멤버십은 유튜브를 통해서만 가입과 결제를 할 수 있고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만 정보와 의견을 공유합니다. 저는 투자 관련된 일은 유튜브 외에 전혀 하지 않고 있고요. 다른 오픈 채팅이나 리딩방은 저와 전혀 상관이 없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월 100만원씩 쳐받는 이 사기꾼 새끼들 어떻게 잡죠? 다음은 셀트리온입니다. 솔직히 잘 몰라요. 차트만 봐도 확실한 게 없습니다. 주봉을 볼까요? 거래량도 수급도 애매하죠? 대바닥 느낌은 있지만 세력이 붙질 않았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하지만 메이저 수급이 살짝 들어오고 있어 희망의 불씨는 보이지만 지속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얘는 요즘 내용을 잘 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현대모비스입니다. 일단 디젤게이트가 사실이 아니다라는 전제에서 매수죠. 여전히 목표가 27만원을 보고 가시죠. 단타는 22만원입니다. 다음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얘 왜 이러죠? 이유를 모르겠어요. 유가요? 유가가 지금 급락했나요? 잠시만요. 유가가 급락한 것도 아니고 여전히 고점에 있습니다. 아, LG에너지솔루션 때문이라고요? 요즘 시장이 이해가 안 되네요. 배터리 3사 중에서 제일 많이 빠지는데요. 그럼 LG엔솔 투자 재검토 이유가 인플레로 인한 비용 증가 때문이었는데요. 공격적인 투자를 강행하는 SK온의 비용 부담을 우려한 패대기가 아닐까 싶네요. 아무리 찾아봐도 특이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하락이 멈추고 나서 분할 매수하면 되고요. 27만원 보면 됩니다. 단타는 24만원이고요. 이제는 SK이노베이션의 정유 사업만 집중해서 보지만 미래 배터리 사업 가치가 엄청나잖아요. 캐파 증설 속도가 가장 빠르지만 주가에 전혀 반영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급락의 이유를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요즘 이유 없이 빼는 게 트렌드 아니에요? 2025년 전까지는 SK온의 상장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음은 SK입니다. 앞서 본 SK 주가의 영향을 가장 크게 주는 SK이노베이션 영향이죠. 특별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하락이 멈추는 것을 보면서 분할 매수하면 되고요. 26만원대 27만원 라인에서는 시장 상황을 보고 비중을 정비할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요. 장기 투자도 당연히 좋아요. 장기적으로는 내년부터 비상장 자회사들이 상장을 할 때마다 분할로 비중을 축소하면 됩니다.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SKENS, SK에코플랜트, SK팜테코, SK실트론, 비상장 자회사들이 상장하면서 지분가치 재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지금은 꿈만 같지만 그러면서 신고가를 넘어설 겁니다. 다음은 LG전자입니다. 일단 미안하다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경기가 이렇게 나빠질지 몰랐어요. 전쟁과 중국 봉쇄로 IT 수요가 부진해졌고요. 경기도 안 좋죠? 그럼 소비심리 위축으로 당연히 가전사업이 좋을 수가 없지만 경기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반등이 나올 겁니다. 조금만 더 인내해주세요. 그래도 전동화 사업의 흑자 전환을 앞두고 있고요. 작년 연말 기준으로 수주 잔고가 60조가 넘었습니다. 성장성이 뛰어난 미래차 사업으로의 체질이 바뀌고 있으니 장기 투자 아주 좋고요. 14만원 라인까지의 회복은 경기만 좋아진다면 전혀 어렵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당연히 매수입니다. 더 빠져도 상관있나요? LG전자도 은근히 미래차 산업의 핵심입니다. 미래차 산업을 씹어먹을 애플카가 현실화되면 14만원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은 글로벌 경기가 위축되는 사이클이지만 단순히 회복 사이클을 기다리면 될 문제입니다. 다음은 현대중공업입니다. 조선업은 제가 좋아하진 않아요. 솔직히 여기저기서 조선주 좋다고 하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저는 관심이 없으니 참고만 하세요. 대충 보아하니 2024년까지 강력한 이익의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4년 실적을 땡겨오면 PER이 18배 수준입니다. 지금 2차전지 소재주들 중에 2024년 실적 땡겨오면 이 정도 되는 애들 많죠? 현대중공업의 지금 value를 정당화하려면 2025년 이후까지도 고성장이 보장되어야 하는데요. 제가 조선 업황을 잘 모르니 보유는 하되 성장이 2025년까지도 기대할 수 있을지를 체크해보는 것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 실적 기준으로는 PER value가 40배인데요. 조선주가 고value주가 되었네요. 미래 전망되는 매출 성장은 고value 받기엔 10% 조금 넘는 매출 성장이군요. 땡기지는 않아요. 잘 모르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전기입니다. 전쟁과 중국 봉쇄로 인해 IT 수요 심리가 위축된 영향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폰 value chain이기도 하기 때문에 최근 삼성전자 스마트폰 부진으로 투심도 안 좋고요. 하지만 PER, PBR value 모두 역대급 하단을 깨고 내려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부담은 없고요. 전장향 MLCC 비중을 늘려가고 있고 최근에 테슬라 카메라 모듈 대규모 수주도 있었고요. 차세대 반도체 기판 투자도 1.9조까지 늘리고 있어 장기적인 방향은 좋습니다. MLCC와 카메라 모듈은 모두 미래차 시대의 수혜 사업이고요. FC-BGA 차세대 반도체 기판은 고성능 서버향으로 지금은 공급 부족에 고마진 사업입니다. 주력 사업의 포트폴리오가 좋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기에도 좋고요. 짧게 보면 하반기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흥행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혜가 전망됩니다. 그리고 2분기 IT 수요 부진에도 실적이 양호할 것으로 보이고요. 3분기 실적 반등도 가능하나 주가는 5만전자가 된 삼성전자 따라쟁이이기 때문에 지금은 인내해야 할 것 같고요. 하락이 멈추고 다지는 타이밍에 추가 매수 괜찮고요. 16만원대 늘어난 비중을 축소하여 일단 19만원까지 지속 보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끊고요. 이어서 좋아요 1000개가 되면 다른 종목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